그 다음에 이혼할 때 나는 남자가 나빠서 이혼했어요, 두들겨 맞아서요 이혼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애들 중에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지가 나빠서 이혼한 거니까, 한국 남자하고 이혼한 여자애들은 아무리 이뻐도 결혼하지 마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웨드피온의 해외 총괄이사 이상원입니다.
요즘 우즈벡은 어떤가요?
예전에 비하면 우즈베키스탄이 안 좋죠. 우즈베키스탄에는 지금 신규 업자분들이 오셔서 기존의 선수들하고 많이 사기를 당하시고 있고, 또 우리 악덕 마담들한테도 많이 당하시고 계시죠.
요즘 추세가 새로운 업자분들이 많이 늘어나시는 것 같아요.
새로운 업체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자기네들 말로 뭐 우즈베키스탄이 십 년 됐니 십삼 년 됐니 그런데 직접 하시는 건 아니고 뭐 마담이나 에이전시를 통해서 한 일, 이 년 되신 분들이 몇 분 늘으셨죠.
기존에 나만강 여자분들하고 많이 결혼을 하셨잖아요. 나만강 여자분들의 장단점이 있을까요?
남한강이 국제결혼을 시작한 건 한 이십여 년 전부터, 저 초창기 때부터 초반에는 거의 남한강 말고 타슈켄트 여자들이 많이 하다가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시가 이제 남한강이었죠. 그 당시만 해도 남한강이 굉장히 낙후돼 있었고 못 사는 도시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한강이라는 건 나만강 레기온이라서 남한강 시내가 아니고 남한강 구예요. 근데 이십 년 전에는 주로 이제 남한강 시내의 여성들이 결혼을 많이 했었죠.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남한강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기존의 마담들도 주로 이제 딸들이 한국에 시집 와 있거나 아니면 한국에 자기 동생이 시집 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주로 마담을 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본격적으로는 한 칠 년 전부터 아주 걔가 이제 본격적으로 일한 건 이제 오 년 됐는데, 남한강 그 마담이라고 알리라고 있어요. 몸이 뚱뚱하고 곱슬머리에 돼지새끼처럼 생기는데 딱 보면 압니다. 그냥 돼지새끼처럼 생기고 뚱뚱하고 머리 곱슬에 말 많은 남자애 있는데, 얘가 이제 마담 밑에서 소마담으로 일을 했죠. 원래는 이제 헬스클럽 같은 데서 기계 닦고 이러는 애였는데, 남한강 날라리들 중에 헬스장에 운동하러 오는 애들 꼬셔서 마담한테 소개하고 이러다 보다가 얘가 이제 주로 이제 나이트클럽 또 몸 파는 애들을 카페에서 꼬셔서 마담한테 데리고 오면서 얘한테 이제 날라리들이 이쁜 애들이 많다는 소문이 나면서 얘하고 한국의 신규 사장들이 거래를 많이 하면서부터 남한강이라는 도시가 진짜 요새는 안 좋죠. 왜냐면 다른 남한강 마담들이 거의 죽었어요. 얘 때문에. 실제 그 전까지만 해도 남한강이 지참금이 이천 달러가 넘지 않았어요. 얘가 등장을 하고 나서부터 뭐 지참금도 엄청나게 많이 늘어서 뭐 오천 달러, 만 달러 달라는 애들도 많고, 또 그거를 주면서 결혼을 하면 자기가 또 거기서 한 삼십 퍼센트 뛰어갑니다. 그리고 결혼식도 엄청 화려하게 해서 자기가 뒤에서 업자들한테 다시 뒤에서 받아먹거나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좀 남한강이라는 데가 안 좋죠.
손님들이 가끔 물어봐요. 우리는 나만강을 안 하냐? 우리는 나만강은 거의 안 합니다. 안 하기 시작한 지는 거의 이제 한 십 개월 정도 되고요. 간혹 가다가 인스타그램에 그런 동영상이 떠돌아다니는데, 제가 어떤 모 사건을 계기로 해서 타슈켄트에서 그 알리라는 애를 좀 두들겨 팼어요. 그래서 그 동영상이 좀 돌아다니는 <laughs> 것도 몇 군데 있고 한데, 이 문제가 뭐냐면 사람들이 나쁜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찍는 계기로 부탁하고 싶은 얘기는, 저는 이십 년 넘게 이 일을 하면서 단 한 번도 한국 사람하고 이혼한 여자를 재결혼시켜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여자가 한국 남자한테 피해를 받는지 아니면 그 여자가 피해를 줬는지 그건 전 따지지도 않았고, 왜냐하면 한국 사람하고 한번 이혼한 사람은 재결혼이 안 된다는 생각을 여자가 가져야 한국 사람하고 결혼을 하지 않죠. 결혼을 했더라도 열심히 살고. 그런데 대부분 문제가 뭐냐면 한국 사람하고 파혼을 하거나 이혼한 애들도 얼굴만 이쁘면 마담들이나 업체분들이 다시 결혼시킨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는 모 유튜브에서 나온 여자 같은 경우는 저 회사 통해서 파혼하고 터키 갔다가 중국 갔다가 한국 사람하고 또 결혼하고, 또 다른 애는 뭐 한국 사람하고 지참금 문제로 뭐 결혼식장에서 지참금을 한 번에 달라는 한 번도 파혼한 애를 또 결혼시키고 그걸 처녀로 둔갑시키고, 이런 애 일련의 과정을 알리라는 마담만 하는 게 아니고 업자가 동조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나만강은 애들이 파혼하고 이혼한 애들이 또 쉽게 결혼을 해요. 그건 업자분들이 눈 감아줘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한강이라는 도시에서 결혼을 해서, 물론 마담을 통하지 않고 결혼을 해도 남한강이 세종학당에 가면 걔네들 또 만나는 거야. 그래서 걔네들이 남자한테 돈 빼는 방법, 야 뭐 파혼하고 이혼해도 너 인물만 있으면 또 받을 수 있어, 지참금도 더 받을 수 있어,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실제 지금 남한강에서 여자들하고 결혼을 하면 실패율이 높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알리라는 애를 통해서 결혼한 손님들은 어느 회사나 열 명 중에 여섯, 일곱 명은 파혼하세요. 이혼하시든지. 아직도 걔하고 거래를 하는 업자들을 보면 이해를 못하죠. 나만강이 나쁜 게 아니고요. 남한강에서 일하는 마담이나 그 나쁜 마담들하고 일하는 업자분들이나 이유를 떠나서 한국 사람하고 이혼한 사람은 절대 또 결혼시키면 안 됩니다. 그것만 지켜지면 뭐 남한강이라는 도시에서도 뭐 앞으로 이, 삼 년 후에는 좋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뭐 제가 잠깐 들은 얘기인데 우즈베키스탄 대통령도 남한강에 뭐 아름다운 여자들이 있는 도시라고 뭐 그렇게 말씀하셨다는데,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이 참고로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은 없고요. <laughs> 그런 썰이 돌아다니는 거를 그대로 인용하는 것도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남한강 여자보다 실제 다른 도시의 여자들이 더 이쁘죠. 아니, 실제 타슈켄트 시내에서 보면 이쁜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냥 남한강에 대통령이 그런 얘기 한 적 없고, 전 이십 년 동안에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고요. 그냥 단지 남한강이 그전에는 제일 못 사는 도시다 보니까 남자가 뭐 인물이 좀 없으시고 나이가 많으시고 돈이 없어도 결혼하기가 제일 쉬운 동네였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지금은 제일 사기당하기 쉬운 데가 남한강이라는
다른 업자분들은 할 수밖에 없는 게 자체 조달이 힘들잖아요.
데. 그게 문제가, 저도 이제 손님들한테 제일 미안하게 말씀드린 분이 그 부분이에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미팅을 하면 부하라, 사마르칸트, 뭐 수한다리오, 뭐 카시크가다리오, 뭐 코칸, 전국 사방에서 오는데 교통비가 장난 아니죠. 근데 이문을 많이 남기 위해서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공항에 딱 도착하면 바로 남한강까지 차 타고 가서 거기 시골에서 딱 여자들 집중적으로 교통비도 안 들고 그러면 여자들을 보여주는 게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여러 여자를 보여주고 빨리 결혼시키는 방법인데, 실제 제가 그런 말씀 많이 드려요. 우즈베키스탄 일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얘기고 저한테 증거 자료도 많아요. 그 알리라는 애가 나이트클럽이나 뭐 몸 파는 애들 카페 같은데 노래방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꼬셔갖고 데리고 오면 얼마나 쉽습니까? 얘가 여자가 많을 수밖에 없어. 근데 거기에 기대서 일하다 보면 업자들도 사기당하고 손님들도 사기당하는 거죠. 대부분 걔 애들 같은 경우는 뭐 두 번, 세 번 파혼한 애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걔 애들 같은 경우는 출입국 사실 증명은 다 띄워서 보면 대부분이 터키나 중국에 중간중간에 다녀와요. 왜냐? 이놈이 중국 국제결혼하고 터키 국제결혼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일 년 전에도 똑같은 얘기를 했지만 터키하고 중국은 혼인신고를 하고 가지 않아요. 서류상 안 나옵니다. 미혼이에요. 터키도 가면 육 개월 동안은 무비자로 있을 수 있고 중국은 초청비자로 들어가기 때문에 얘네들이 혼인신고 없이 결혼하고 지참금 받고 그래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니, 돈 없는 사람들이 터키하고 중국을 무슨 가족들끼리 여행을 가겠어요. 뭐 일 때문에 갔다 그러는데 요 이 년 동안은 터키 가서 일을 해도 월급 받아가지고 자기가 먹고 살기도 힘들어요. 물가가 하도 인상이 많이 돼서. 다 거짓말이죠. 그래서 진짜 터키하고 중국 다녀온 애들은 빼시고, 그리고 자기가 결혼할 여자들은 여러 업자들한테 사진을 돌려서 좀 물어보시고, 얘가 다른 회사를 통해서 혹시 결혼했다가 지참금만 빼먹고 파혼한 애들은 아닌가도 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혼할 때 나는 남자가 나빠서 이혼했어요, 두들겨 맞아서요 이혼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애들 중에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지가 나빠서 이혼한 거니까, 한국 남자하고 이혼한 여자애들은 아무리 이뻐도 결혼하지 마십시오. 그게 대한민국을 위한, 결혼 문화를 위한 올바른 선택이고, 또 업체분들도 그런 여자 소개 안 하는 게 대한민국 국제결혼 문화를 선도하는 업자 입장에서 좋으신 행동입니다.